정형.
얄루, 왁자지껄.
쏭스타.
여러분 안녕하세요. 1남2녀의 정형.
알루입니다. 쏭스타입니다.
오늘 옆에 딱 짜잔 기영이가 같이 있습니다. 기영이 안녕.
안녕.
기철이가 지금 좀 늦어가지고. 기철이 언제 도착한대요?
응.
네네네. 한 시간 뒤에 검정고무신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모든 문제는 1기와 2기에 집중돼서 나옵니다. 그 기본적인 정보들은 좀 알잖아요. 이름이, 형 이름은 몇 식구가 살죠?
기영이, 기철이,
이 집에?
할아버지, 할머니, 어렸을 엄마, 아빠가 같이 살고 기영이, 기철이, 땡구.
그리고 네, 기영이가 동생이 있어요. 그죠? 아, 기영이 동생이 이제 한 살짜리 동생이 오덕이라고 또 우리 한 살짜리 동생이 있어요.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우리 기영이 몇 살이죠? 10살, 10살.
10살.
초등학교 국민학교 3학년이에요. 국민학교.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어려울 것 같은데?
자, 근데 그래서 우리 기영이가 도와줄 거예요. 여기다 그림을 그려주실 거예요.
캐치마인드.
그래서 그 힌트를 보고 두 분이 정답 맞추시면 되는 거라. 그냥 하면 재미없어서, 그죠? 준비한 게 이렇게 뿅망치 있어가지고 우리 기영이가 원래 때리기로 했거든요. 그렇죠? 어떻게 때릴 거예요?
오.
이 기영이하고 기철이하고 만화방에서 이렇게 테레비를 보는 또 이렇게 에피소드가 있어요. 가짜 만화 표를 만들어가지고 몰래 테레비를 훔쳐서 봐요. 우리 기영이 기철이 삼촌이 선물로 테레비를 보내주셔요. 사실 삼촌이 외국에서 일을 하고 계세요. 어느 나라냐면 서독에서 <laughs> 일을 하셨거든요. 서독. 지금의 독일이죠. 바로 이 서독에서 우리 삼촌이 했던 직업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다 그렸죠, 기영이? 자, 너무 잘 그린 거 아니야? 오케이, 그러면 자, 힌트 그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힌트입니다. 아, 너무 쉽죠?
아하.
네. 아, 사실은 기영이 기철이가 아니라, 그렇죠? 할머니, 할아버지, 그죠? 어머니, 아버지 TV 보시라고 이렇게 또 보내주셨던 선물입니다. 다 적으시면 말씀 주시면 됩니다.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보여주세요. 네. 빠방. 그림 너무 잘 그려주세요.
잘 그린다, 기영이.
맞아요, 맞아요. 방금 고생했어요, 공부하느라고 오늘. 중학교 몇 학년이죠, 기철이가 올해? <laughs> 굉장히 자세가 기영이랑은 사뭇 다르네요. 사춘기라, 그죠? 사춘기라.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에피소드들 중에 형제애가 가장 잘 나타난 편이 하나 있어요. 독감에 걸려가지고 굉장히 심하게 아픈 기영이를 위해서 기철이가 1년 6개월 동안 모은 용돈을 가지고 이 과일을 사서 줍니다.
바나나?
그죠? 바나나죠.
바나나. 나도 바나나.
바나나요, 바나나요, 바나나요. 네, 그걸 문제로 낼 필요 없죠.
아.
너무 쉽죠. 네, 너무 쉬워요. 그럼 너무 쉽죠. 기철이가 1년 6개월 동안 용돈을 모아서 사려고 했던 원래 물건은 무엇이었을까요?
기철이가 1년 6개월 진짜 아까웠겠어. 그래도 동생을 위해서. 역시 멋진 형이에요.
일단 몇 글자인지도 알려주세요.
기철아 알려줘도 돼요? 아, 알려주랍니다. 공개해 주세요. 아, 비슷하게 또 이렇게. 사실 이제 여러분들이 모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름 들었을 때 이 뭐야? 이럴 정도의 기계예요. 정확하게 환등기입니다. 빛을 이용해서 사진이나 그림이나 이런 것들을 크게 투영시켜주는 장치입니다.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이 에피소드 너무, 왜냐면 거기에 환등기에 대한 추억이 다 들어있어요. 왜냐면 그걸 또 하려는 이유가 있었거든요, 기철이가. 나중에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사실은 환등기 사려고 1년하고도 6개월을 꼬박 모은 돈이에요. 내 환등기.
네, 이번 문제는 우리 기영이하고 굉장히 연관 있는 여름방학 때 시골 큰할아버지 때 한자를 배우러 갔을 때 검술을 배워요.
검술이요?
네, 그걸 가르쳐주신 도사분이 계십니다. 네. 이 도사님의 사부님의 이름이 막무가내 도사.
막무가내?
네, 막무가내 도사한테 기영이가 그대로 많이 도움받고, 그쵸? 지금도 뭐 잘 활용 많이 하고 있는 거죠? 아, 역시, 아, 쉽지 않아. 기영이에게 검술을 가르쳐 주신 도사님의 이름은? 힌트 공개하겠습니다. 힌트입니다. 우리 기영이가 그려준 이 힌트.
검이란 무엇이냐? 검은 검이니라.
이번엔 표정이 약간 조금 자신 없으신데.
몰라요.
아, 몰라. 아, 전혀 몰라서. 근데 이 그림은 기억나세요?
네, 저 아저씨 알아요.
<laughs> 죄송한데 머털도사 모자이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헷갈렸어요. 블랙 도사라고 할까? 아, 그 시대에 영어를 썼을까? 이런 <laughs> 생각하면서.
블랙도사, 검정도사, 그러니까 검정도사.
아, 맞는 거 같다. 검정고무신이니까.
바로 흑신도사입니다.
뭐야?
흑신도사. 흑흑. 두 분은 아무튼 네, 이번 문제는 실패. 아쉽네요.
취업해요?
네, 아쉽네요. 기영이 잘 그렸어.
까비.
아, 제가 이렇게 에피소드 하는데 기철이는 굉장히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좀 미래지향적인 <laughs> 친구야 보면 실물 약간 요즘으로 따지면 얼리 어답터 같은 느낌.
어,
기철이의 베스트 프렌드 친구 이름을 아나요?
아니, 이렇게 생겼어요.
어떻게 해요? 네.
이렇게.
네, 맞아요.
이렇게 생겼,
이렇게 약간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영일이.
영일이, 아,
영일이.
영일이는 지금 어디 있어요? 아, 영일 자는구나. 이 시간에? 그래서 59등이구나. 아, 그렇게. 방금 얘기했습니다. 영일이 59등. 그러면 기철이는 몇 등이었을까요?
60등.
40등이었습니다.
오.
어호호호이.
형도 트위스트 춰봐.
<laughs> 너도 해봐.
연말에 좋아하는 여자를 불러서 친구들과 함께 트위스트 파티를 하기 위해서 이 기계가 필요했습니다. 이 기계의 이름이 정확하게 <laughs> 요즘은 그러면 되겠지만 그때 당시에 야외 전축이라 그래서 이걸 빌려와요.
블루투스 스피커.
빌려옵니다. 빌려와서 딱 빌려오는데 아, 벌써 우리 아버님이 실수로 이 야외 전축을 망가뜨립니다. 아버님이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결국엔 새 거를 사서 영일이네 삼촌이 다시 갖다 줍니다.
아,
바로 아버지가 아르바이트 했던 그 직업을 맞춰주시면 되는 겁니다. <laughs> 자, 그러면
진짜 저 사악한 웃음소리.
뭘 알려줘, 알려주기를 그냥 하면 되지. 기철이 이거 좋아해요? 당연히 좋아하고 바로 이 직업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직업을 아마 말하기 좀 힘들 것 같고요. 네, 자, 그러면 정답은 뭔가요? 정확하게 찹쌀떡이죠. 네, 그러니까 틀린 거죠.
아, 왜?
틀렸죠?
찹쌀떡 쓰셨잖아요.
또,
아니야, 근데 솔직히 찹쌀떡 하니까 떡이죠.
아, 저희가 국어사전에는 찹쌀떡이라고 써있어요.
아, 진짜 이거 아니잖아.
<laughs> 그래서 얄루님은 오답이시고요.
아, 진짜 왜? 맞아.
아, 기영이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
무더운 여름날 방학이 끝나갈 무렵 우리 가족은 아버지 친구가 사시는 인천 앞바다 섬으로 피서를 갔다.
그때 당시에 이제 또 기철이와 기영이하고 그 이렇게 묶여있는 해변가에 묶여있는 배에 타서 이렇게 별자리 보면서 장난을 쳐요. 그러다가 이 배가 떠내려갑니다. 그래서 표류가 돼요. 무인도 섬에 갇혀가지고 3일 동안. 그리고 나서 이제 부모님이 마침 또 찾으러 오십니다. 찾으러 오셔가지고 배 타고 다시 돌아 나가요. 아, 무인도인 줄 알았다고 기철이가 얘기했더니 선장님이 우리나라에 무인도는 없고 마라돈이 있다라는 <laughs> 이상한 아재 개그와 함께 그 섬의 이름을 알려주세요.
우린 무인도인 줄 알았어요.
마라도는 있어도 무인도란 섬은 없다.
기영이, 기철이가 3일 동안 표류됐던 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그 에피소드 지어낸 거 아니죠?
있습니다, 이것도. 아니요. 자, 실제로 있는 에피소드들입니다. 네, 자, 네네, 해주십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소개하는 모든 에피소드는 1기, 2기에 속한되어 있는. 네.
왜 나는 기억이 없지?
반응 좋으면 3기랑 4기도 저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기, 4기에 문제가 많아요. 네. 그때는 또 뭐 괜찮으면 구독자분들하고 라이브도 할 수도 있는 거고. 아, 굉장히 아무튼 네, 재밌습니다. 힌트 가겠습니다. 따단. 아, 이거 너무 쉽다. 너무 쉽다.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이거죠. 파전.
내 이름은?
아, 뭐야.
앞에는 두 글자. 아, 힌트 많이 줬지? 아, 그죠? 뒤에는 당연히 뭐 아시겠죠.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 섬의 이름을 쓰시라고 했습니다.
그냥 진짜 제 필대로 갈게요.
쓰시죠. 네, 네, 갑니다.
쏭스타 필.
따단, 네, 해주시죠. 따단, <laughs> 네, 좋습니다. 자, 정답은요, 정확하게 타잔섬입니다.
와, 진짜요?
진짜로?
와, 대박.
아저씨, 이 섬의 진짜 이름은 뭐예요?
타잔섬.
난 타잔이다.
<laughs> 네, 타잔섬이에요.
뭔 그런 섬이 다 있대?
아, 왜냐면 제가 자꾸 도라고 쓰실까봐 섬의 이름이라는 힌트 계속 드렸더니 무슨 섬이라고 알려주려고.
진짜?
그래서
어, 대박.
아, 나는 저 타잔이 연기하고 테레비 좋아한다 그러고.
여러분들 어떻게 오늘 재밌으셨나요? 여러분들 아는 문제는 몇 개나 있었나요? 자, 여러분들 반응 좋으시면 2편, 3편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많이 남아요. 에피소드 많이 남았거든요. 네. 앞으로도 저희 1남2녀와 함께 우리 기영이, 기철이 함께 다양하고 재밌는 영상 많이 만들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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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댓글까지.